하나, 둘, 셋.
LG관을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I'd like to begin by thanking EVS37 for allowing me this great honor of sharing LG's R&D vision.
According to
This is result of tech pack, mechanical pack and
일단 LG에서 지금 모터랑 디스플레이, 배터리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기술을 많이 개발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오늘 배터리 관련해서 배터리 팩 모듈의 효율성을 높여서 경량화에도 기여하고 또 에너지 효율을 높여서 친환경성에도 기여한 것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외국 분들도 많이 오시는데 이런 분들이 관심 있게 이런 LG 에너지 솔루션의 부스도 많이 오셔서 관심 있게 보시고 하는 것도 보니까 실제로 저도 좀 많이 자부심을 괜히 느끼게 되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제 이 배터리랑 전기차 쪽으로는 지금 공부하게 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좀 더 많이 알아보고자 이 행사를 참가하게 됐는데 여기서 많은 정보를 얻어갈 수 있어가지고 좀 유용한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해요 LG.
사랑해요 LG.
사랑해요, LG. <laughs>